이번에는 공공정책을 비난하는 글인데 굉장히 격하게 공감이 되는 내용입니다. 자, with very few exceptions라고 했는데 with라는 표현도 나오고 few라는 표현도 나왔습니다. Few하고 a few는 완전히 달라요. Few는 둘 다, few나 a few는 둘 다 셀 수 있는 말에 쓰는 거고 few는 부정의 느낌입니다. 있긴 하지만 거의 없다시피 해라는 뉘앙스인 거고 a few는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있어라는 긍정의 뉘앙스입니다. 그러니까 very few exceptions 그랬으니까 예외가 거의 없다는 거죠. 예외가 거의 없이 with까지 해서 예외가 거의 없이 no 뭐뭐뭐 나오는데 no라고 시작되는 문장은 우리말에 없어요. 그래서 표현을 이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어떤 뭐뭐도 한다는 안 한다로 바꿔주고 있다는 없다로 바꿔줘야 됩니다. no로 표현되는 게 없거든요. 예를 들면 no나 nothing, none, nobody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시작되는 문장은 우리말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똑같습니다. 어떤 뭐뭐도 한다는 안 한다, 있다는 없다로 바꿔주는 겁니다. Can slow니까 늦출 수 있다니까 늦출 수 없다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어떠한 공공정책도 늦출 수는 없어. The tidal forces, 기조력이라고 했어요. Of urban change, 도시 변화라는 기조력을 늦출 수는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 기조력이라는 게 뭐냐? 기조력이라는 건 밀물과 썰물을 일으키는 힘이에요. 이게 왜 일어나냐면 지구가 있으면 달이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 있죠. 그죠? 달이 이렇게 지구에 가까워지면 요 지역에 있는 바닷물은 달에 끌려갑니다. 이렇게 볼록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밀물이 생기는 거죠. 반면에 달의 반대편에 있는 여기 이쪽 지역은 상대적으로 어떻게 되냐? 물이 이렇게 빠져 들어가요. 바닷물이 이렇게 낮아집니다. 여기는 늘어나 지구 때문에 달 때문에 인력이 생겨가지고 늘어나는 거고 이쪽 지역은 어떻게 되냐? 이렇게 쭉 줄어들어요. 그 다음 반대편 이쪽에도 완전히 반대편에도 여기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렇게 조금 늘어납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번씩 밀물과 썰물이 일어나게 돼요. 그런 건 뭐 이게 핵심은 뭐냐면 기조력이라는 거 핵심이 뭐냐면 자연적인 변화다라는 거다. 자연적 변화다. 인위적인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생기는 거야. 사람 때문에 그 도시 변화가 생기는 건 하지만 마치 이건 자연 현상처럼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사람이 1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게 이게 핵심인 겁니다. We mustn't 하면 안 돼. Ignore 무시하면 안 돼요. The needs of poor people 가난한 사람들의 필요를 요구 또는 욕구로 해석이 되기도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요구사항들을 무시하면 안 돼. Who live in Rust Belt. 자, 이게 재밌는 표현인데 요즘에 Rust Belt 무슨 무슨 벨트라는 표현을 많이 듣게 됩니다. 벨트라는 건 허리띠라고 생각하면 돼요. 허리띠가 이렇게 긴 버클이 있고 이렇게 마무리되어 있고 이런 긴 띠죠. 띠. 그런데 여기서는 벨트라는 게 허리띠라는 뜻으로 쓰인 게 아니라 긴 띠처럼 나타나는 특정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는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coffee belt, corn belt가 있습니다. 어떤 특정 지역에 옥수수가 많이 나는 거야. 어떤 특정 지역에 지도로 봤을 때 이렇게 띠처럼 생긴 지역에서 바나나가 많이 나오네, 커피가 많이 나오네. 그럼 이 지역들을 묶어서 무슨 무슨 벨트라고 이름을 지은 거예요. Rust Belt는 무슨 얘기냐면 rust가 녹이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공업적, 뭐 디트로이트가 이제 미국에 있는 디트로이트가 대표적인 건데 옛날에는 자동차 산업이 굉장히 발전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산업들이 쇠퇴하기 시작한 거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제조업이 중국이나 다른 동남아시아 쪽으로 굉장히 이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공장을 쇠를 중심으로 만드는 쇠처럼 전자제품이나 가전제품, 특히 자동차 같은 걸 많이 만들어야 되는 지역이었는데 이제는 쇠퇴해서 녹만 쓸어 있더라, 그 지역이. 그런 지역들을 연결해 보니까 아, Rust Belt라는 용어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쇠퇴한 미국의 대표적인 공업지대 이렇게 설명했는데 이렇게만 설명해가지고는 느낌이 전혀 안 올 겁니다. 옛날에는 요런 요런 지역들에서 아, 자동차도 많이 만들고 가전제품 이런 거 많이 만들고 배 같은 거 많이 만들었는데 지금은 공장이 싹 다 빠져나가고 나니까 녹만 쓸어 있네. 그 녹슨 지역들을 보니까 Rust Belt 이렇게 이름을 지은 거죠. 재밌죠? 이런 사람들의 이런 Rust Belt 지역에 사는 가난한 사람들의 욕구를 무시하면 안 돼. 무시하지 말고 뭐뭐 해야 돼. 하지만 이거 해야 되는 거야 라는 말입니다. 하면 안 돼의 but이니까 이제는 해야 된다는 거죠. Public policy, 공공정책은 should help poor people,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줘야 되는 거야. Not the place, 장소가 아니라 지역이 아니라 그 동네에다가 돈을 퍼부을 게 아니라 건물 막 짓고 다리 짓고 일본이 제 대표적인 이제 뻘짓한 거죠. 올림픽 할 거라고 뭐 경기장 짓고 뭐 난리를 쳤잖아요. 네, 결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쫄딱 망했죠, 그죠? 네. 그것처럼 사람을 도와주는 정책을 펼쳐야지 어떤 지역에다가 뭔가를 대규모 뭔가 공사 프로젝트를 진행해 가지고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한테 도움이 가겠다. 아, 이런 공공정책은 효과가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코로나 때 예, 굉장히 많이 나왔. 요렇게 사람들을 도와주는 거, 뭐 사람들한테 공짜로 돈을 줬잖아요, 그죠? 그런 정책들이 쓸모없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거 아니라는 겁니다. 경기를 올리려면 그냥 사람을 도와주면 돼라는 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소비주도 경제 정책인 거예요. 건물 짓지 말고 사람한테 돈 그냥 줘라 그겁니다. 이런 상황이다라는 거고요. Which having의 느낌을 간 전치사이고 또는 대상을 표현할 때도 많이 써요. 이런 이런 대상들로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할 때도 많이 씁니다. 근데 여기서는 어떤 상황인 겁니다. 어떤 상황이 있어서 그 상황 때문에 라는 겁니다. All that, 아, 요거 재밌는 표현인데요. All that이 부정 표현이 나오면 그 정도는 아니지 라는 표현이고 긍정 표현이면 온갖 이란 말이 됩니다. 여기는 긍정이니까 온갖 공급인 거죠. Structure, 공급물이 되는데 여기서는 공급물이라는 뜻이 아니고 어떤 뜻이냐면 구조물, 건물 같은 거예요. 건물 같은 거. 온갖 건물을 공급해 주는 것과 so little, 수요가 거의 little이죠. 저번 시간에도 설명했는데 a little 같은 경우는 조금 있다는 건데 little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아니, demand, 수요는 거의 없는데 공급, 건축물 지어야 되는 공급은 너무 많은 거야. 이런 상황들 때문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To use public money, 공공의 자금을 사용하는 건 어디 하는데 더 많은 공급물을 지어내는데 건설하는데 돈을 쓰는 건 make no sense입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터무니가 없다는 겁니다.